내연기관에서 전기차로 전환한 오너들이 다시는 내연기관 차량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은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그중 하나는 우리는 내연기관을 타면서 그토록 갈망했던 거의 모든 것들이 전기차 안에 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4기통, 6기통, 8기통으로 갈수록 부드러워지는 엔진의 회전 질감, 굉장히 부드럽죠. 이런 것을 우리는 쾌적하다라고 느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특히 디젤 4기통에서 디젤 6기통을 타면 바로 느끼는 그거. 벤츠 S클래스의 최고 트림에 12기통 엔진을 사용하고 고급차라고 표방하는 것은 같은 맥락이겠죠. 다기통 엔진으로 올라갈수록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는 정비료 스트레스, 엔진 오일과 냉각수가 해야 할 일이 너무 많고 엔진과 미션의 내부 부품수가 역시 너무너무너무 많습니다. 당연한 시대였습니다. 포르쉐 911이 그토록 고집하는 아주 낮은 저중심 박스 엔진, 이는 전기차에서는 너무도 쉽게 구현이 가능하고, 공차 무게는 현재 배터리 기술로 인해 약간 무겁지만 휠 중심선상 부근에 위치한 무거운 배터리로 인해 무게 중심점인 CG도 낮을 것입니다. 아마 이로 인한 거동은 비슷한 무게의 차량 또는 비슷한 높이의 차량보다 훨씬 안정적인 거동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타보시면 깜짝 놀라세요. 또한 보통 엔진의 일정 RPM 이상에서 발생되는 엔진의 토크감은 전기차에선 출발과 동시에 느껴지기 때문에 실용 영역에서 느끼는 체감은 압도적입니다. 그럼에도 하이브리드보다 낮은 운용 유지비는 개꿀. 이런 이야기가 지금 먼저 산 사람들만의 이야기겠지만 곧 모두가 느끼게 될 내용일 것입니다. 전기차 대박입니다.